여생도들의 하루 속으로 지금 함께 찾아가 보자. 동틀역 해군사관학교 여생도 내무반. 이불 속에 있는 생도수는 제로. 사관학교의 하루는 벌써 시작됐다.
원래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요?
예, 5시 45분에 일어나서 그냥 이불 개고 앞에 나가서 푸시업하고 나와서 아침 좀 하고.
몸과 마음을 깨우는 아침 구보 시간. 남자 생도들과 똑같이 운동장을 달리는 여자 생도들은 대열에서 뒤처지거나 힘든 기색은 전혀 찾아볼 수 없다. 구보 후의 아침 식사는 그야말로 꿀맛. 하지만 우리의 여생도 탄탄하고 균형 잡힌 몸매 관리는 필수다.
다이어트 하는 중이에요, 혹시?
조금 다이어트. <laughs>
원래 아침 먹었어요? 여기 회사 오기 전에는?
별로 안 먹었어요. 아침에 밥을 먹으니까 건강에도 좋아지는 것 같고 몸에도 좋은 것 같고 <laughs> 참 좋습니다. 밥도 제일 맛있습니다.
지금부터 68기 2차 연대 4월 넷째 주 호국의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매주 월요일 아침에 호국의식. 호국의식은 글자 그대로 나라 사랑의 마음을 다지고 한 주간 시작될 생도 생활을 새롭게 결의하는 의식이다. 생도들 눈빛 하나 흔들림이 없는데.
금주의 제언, 명예위원장 생도의 금주의 제언이 있겠습니다.
나의 명예는 나의 생명이요 이 두 가지는 함께 자라고 있소. 내게서 명예를 앗아버리면 내 생명은 다한 것이오. 이 말은 세익스피어가 한 말입니다. 생도총원은 지난 한 주 시험 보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이번 한 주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사관학교 여생도들은 남자에 비해 몸집은 작아도 조국의 바다를 지켜내겠다는 마음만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다.
해군사관학교에 대한 막연한 동경이 있었는데 이제 해군사관학교란 곳이 지덕체를 고루 연마해야 올 수 있는 곳이어서 이제 제가 어렸을 때는 막연히 동경만 했는데 이제 막상 중학교가 되고 고등학교가 돼서 열심히 공부하고 이제 또 체력도 단련하고 또 지 분야뿐만 아니라 이제 덕 분야도 이제 봉사활동도 많이 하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지덕체를 고루 세 가지를 연마해서 이제 당당하게 해군사관학교에 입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입교하고 나서는 이제 아침마다 호국의식도 하고 금요일에는 충무의식도 하는데 이제 제가 해군 사관생도로서의 자부심을 길러줄 수 있는 그런 학교 생활이 너무 재밌고 좋고 그리고 장차 이제 임관해서 대양 해군을 이끌 해군 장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 자랑스럽고 너무 뿌듯합니다.
이제 남은 오전 시간은 여느 대학생들처럼 학과 수업을 받는 시간.
지금 무슨 수업이에요?
지금 추진체계 학수업을 듣고 있어요.
군 관련된 그런 수업들이 좀 힘들거나 그러진 않아요?
예. 학문의 길에는 그 여성과 남성의 차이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교수님께서 엄청 여러 가지 시청 자료들도 많이 이용해 주셔서 어렵지 않게 재미있게 공부할 수가 있어요.
군사교육기관의 특수성과 대학교육 과정의 일반성이 결합된 사관학교의 교육과정. 이름도 생소한 군사학이지만 차분하고 꼼꼼한 그녀들이기에 어려움은 없다.
So we're talking about social changes you have seen
1교시 시작 시간이 1시간쯤 빠르다는 것과 학생 모두 제복 차림이라는 것만 빼면 여느 대학과 다를 바 없는 캠퍼스 풍경.
Talking about future changes in flying.
해군사관학교에서는 최정예 해군 장교에게 필수적인 외국어와 전공과정의 교양과정까지 다양하고도 알찬 교육을 받을 수 있다.
대표적으로 신기전하고 비격진.
사관학교에 여생도가 들어오기 시작한 것은 1999년. 벌써 10년이 훌쩍 넘다 보니 사관학교에선 사실 이젠 여자라고 별스러울 것도 없고 여자니까 특별할 것도 없다.
여성의 사회 진출.
이번엔 정복 차림으로 한데 모인 그녀들. 잠시 짬을 내 선배 장교들과 마주 앉았다.
본인의 이런
사람과 지내는 것에 대해서도 힘든 점도 있기도 하고 체력적으로 좀 더 노력해야 되는 부분도 있어서 그런 점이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그 실무 나가면 그 연령층이 다양해지고 계급이 다양해지고 그다음에 사람들도 더 많아지겠지. 그 1급 화물 타든 2급 화물 타든 뭐 그게 굳이 뭐 생도 생활이나 군 생활이어서 힘든 게 아니고 어떤 사회에 속해서 조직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다 힘든 그런 부분이고, 다만 지금 너희들은 사관학교 4년 동안 이런 것들을 많이 체력을 키우고 배우고 하는 것들이 아마 실무 나가면 되게 큰 그런 자양분이 돼 있을 거야. 그래서 그
생도 10명 중 1명꼴인 여생도. 여자이기에 힘든 점도 없지 않지만 선배 장교의 모습에 힘을 얻고 자부심도 가져본다.
그래서 맞아. 지금 해군 사관학교에서는 매년 10% 정도의 여성도를 선발하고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그거는 그만큼 여성의 사회 진출 영역이 넓어지면서 이제 여성이 활동할 수 있는 무대가 그만큼 넓어졌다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우리 21세기를 선도하는 젊은 여성 리더들을 정규 과정을 통해서 양성해 나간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수업이 모두 끝난 오후 시간. 이번엔 우렁찬 기합소리가 학교 안을 쩌렁쩌렁 울린다. 태권도와 검도, 유도 중 한 종목에서 단증을 따야 졸업을 할 수 있는 이들 생도들. 필수 종목 외에도 수영 등 장교로서 필요한 운동 능력과 체육 지도법을 배우며 저마다 몸과 마음을 수련하는 시간이다. 일과 후 내무반. 하루 일과가 마무리되고 달콤한 자유시간을 보내고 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혼자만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시간. 그렇다고 공부만 하는 건 아니고 삼삼오오 모여서 제잘제잘 수다도 떨고 밀린 빨래도 하고 자유시간도 바쁘긴 마찬가지다.
지금 어디 가는 길이에요?
지금 이제 그동안 입었던 옷 빨래하러 가는 길이에요.
여기 회사 들어오기 전에 빨래 직접 하셨어요?
아니요, 집에서는 거의 한 적이 없었는데 이제 회사 들어와서는 이제 군대니까요. 그냥 자기가 입었던 거나 자기가 쓴 거는 다 자기가 스스로 정리하는 거죠. 이렇게 와서 처음에는 좀 힘들기도 했는데 이렇게 혼자 하는 게 나중에 실무 장병들이 일하는데 어떤 마음으로 하는지 이해하는 장교가 돼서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초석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사관학교의 하루는 저물어 가고 다시 제복 차림으로 모인 생도들. 저녁 점호 시간이다. 빡빡한 하루 일과로 지칠 법도 하지만 바짝 든 군기. 이제 내무반별 점호만 마치면 공식적인 하루 일과는 끝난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다른 건 다 익숙해져도 이것만은 여전히 긴장된다는 점호 시간.
철모 nameplate 상태 불량 과실보고해.
군인에게 강인한 체력만큼 중요한 것은 철저한 자기관리.
알겠습니다.
책상 위에 책 한 권도 일렬횡대 줄이 딱 맞는다. 녹록치 않은 학교 생활이지만 저마다의 꿈으로 사관학교의 불빛은 늦게까지 꺼질 줄 모르고
세계적으로 유명해질 수 있는 그런 작전들을 수행하고 우리나라를 더 알릴 수 있는 그런 해군 장교가 되고 싶습니다.
장차 미래 호국 강성을 양성하는 해군 사관학교의 교장이 되고 싶습니다.
결코 남성 장교에게 뒤지지 않는 그런 많은 여군이나 여성분들에게 귀감이 되는 그런 신뢰받는 장교가 되고 싶습니다.
다름을 더 가치 있게 부드러움 속의 강인함으로 바다 위에서 더 반짝반짝 빛나게 될 그녀들. 그녀의 이름은 대양 해군의 주역 해군 사관생도다.